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래피커에 참여하게 된 그래픽 디자이너 김형진이라고 합니다. 워크룸이라는 스튜디오에서 2006년부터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 에이랜드하고는 2010년 때부터 같이 협업을 해왔어요. 그 문학총서 제안들이라고 하는 시리즈 작업을 했는데, 그 별명이 인스타그램용 책이거든요. 2010년에 에이랜드 작업을 처음 제안을 받았을 때 사실 전 에이랜드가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친구들은 다 아는 브랜드였고, 그 북유럽, 주로 핀란드 그 즈음에 서식하는 물고기 이름이 똑같이 A에 동그라미 있는 에이랜드, 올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물고기를 에이랜드 상징으로 해야겠다. 그때부터 그 물고기가 에이랜드 상징이 되었어요. 이 파란색 동그라미는 쇼핑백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랜드 위에 A자 위에 있는 동그라미를 계속 모티브로 썼거든요. 강력한 심볼 컬러가 이제 파란색이었기 때문에 파란색과 동그라미가 결합된 파란 동그라미를 계속 반복해서 썼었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작업한 게 이번 티셔츠. 저희가 <clears throat> 그 물고기를 8년, 7년 정도 썼죠. 또 되게 나이도 많이 든 물고기고 이제 어느 정도 떠나보낼 때가 됐고, 그 물고기에게 그동안 고마웠다고 인사하는, 저는 이 티셔츠에 대해서 사람들이 한철 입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옷장 속에서 꺼냈다가 넣었다가 꺼냈다가 넣었다가 쉽게 버리지는 못하는 그런 물건 정도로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2019년이 바우하우스 100주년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100주년이고 하니 좀 하나하나 들여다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얼마 전부터 바우하우스에 관련된 책들, 가구들, 그런 것들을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들여다보고 있어요.